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광고를 영상을 찍어 놓은 것을 광고로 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유튜브로 들어가서 유튜브로 들어가요. 그 다음에 투샤를 눌러요. 쭉 밑으로 내려서 스튜디오를 눌러요. 스튜디오를 눌러서 점 3개를 눌러요. 동영상 수정을 해요. 점 3개를 눌러서 동영상 수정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수익 창출을 그거를 사용으로 바뀌어야죠. 사용으로 다 바꿔요. 그러고 나서 위에 저장을 눌러요. 지금 내가 업로드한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설명했어요. 예, 말로 설명했기 때문에 어렵진 않을 거예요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단 그 저작권 침해 영상들은 안 눌러져요. 컴퓨터 가서 해야 돼요. 예, 휴대폰으로 잘 안 되더라고요. 예, 많은 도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